할렐루야. 지난 한 주간 하나님의 도우심과 보호하심의 날개 아래에서 평안하셨는지요? 코로나로부터 해방을 기대했던 저희들의 바람과는 달리 우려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또다시 옥빌을 포함해 온타리오 전 지역이 락다운 되었습니다. 다가오는 따뜻한 봄의 향기를 맡으며 멀리는 못 가더라도 가족들과 보고픈 사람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 지금 상황을 보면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좌절하거나 낙심하기보다는 함께 고통과 두려움을 공감하며 같이 이겨나가기를 위해 기도하는 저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저는 어제 목회자 신분으로 코로나 백신 화이자를 맞았습니다. 맞을 때 따끔하기는 했지만 괜찮습니다. 백신 접종을 통해 집단 면역 체제를 만들려는 정부의 노력에 동참하며 빠르게 코로나가 종식되기를 기도합니다. 제가 교회 홈페이지에 공지했듯이 코로나 때문에 당하는 어려움을 위해서도 당연히 기도하지만 미얀마를 위해서도 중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족끼리 피 흘리면서 서로를 죽이는 살인행위를 중단하고 평화롭게 정권이 교체되도록, 그리고 가족과 친구와 이웃들을 잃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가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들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거룩한 주일날, 비록 예배당이 아닌 각자의 위치에서 거룩한 성전이 되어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에 살며 소망을 잃고 희망을 상실한 저희들의 마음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워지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배 가운데 저희들의 마음을 가득 채우고 있었던 세상의 욕심들과 열매들은 다 꺼내어 비우고 그 빈자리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이 세상에 드러낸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우시기 바랍니다. 말씀이 주는 위로와 예배가 주는 기쁨과 감격이 세상 속에서 꺼져가는 등불이 아닌, 맛을 잃은 소금이 아닌 그리스도인으로서 사는 맛을 더해줄 것입니다. 비대면이라고 예배를 소홀히 하지 마시고 그 어느 때보다 경건하고 그 어느 순간보다 거룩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솔직하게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만한 자격들이 있는 사람들인가요? 여러분들 중 속으로 소심하게 나는 그렇다라고 조용히 말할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법 없이도 살만한 도덕적이고 인격적인 사람이라고 주변에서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받는 것은 아닙니다. 반면에 세상에 지은 죄가 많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덜 받는 것도 아닙니다. 때론 성경을 오해해서 죄를 많이 지어야 은혜의 분량도 크다고 말하며 죄를 더 짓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 질서나 가치관 그리고 죄의 무게에 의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안 받는 선별 기준이 될 수 없습니다. 저희들은 저희들 노력의 근거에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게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로 은혜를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선물은 저희들의 한 행동의 근거에 차등을 두고 받는 게 아니라 주관적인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내세울 만한 그 어떤 근거나 이유가 저희 안에 하나도 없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11장 6절입니다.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에 근거한 것이 아닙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은혜는 이미 은혜가 아닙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바울은 그 누구보다 하나님께 큰 은혜를 입은 자라고 고백합니다. 저희들이 잘 알다시피 바울은 유대인 중에 유대인으로 하나님을 잘 안다라는 자기 중심적인 관점에서 의로운 생활을 살아왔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 앞장서서 하나님을 모독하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자였습니다. 바울은 스데반의 죽음 앞에서도 그의 죽음은 당연하다고 여겼던 자칭 의로운 청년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하는 의로운 행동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기준으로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자기에 의해 취해있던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가는 도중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를 만납니다. 앞장서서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던 자가 살아계신 예수를 만나고 변화를 합니다.
하나님의 의의 기준으로 볼 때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했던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와는 거리가 아주 먼 작은 자 중에 더 작은 자였지만 하나님은 그런 바울에게 구원이라는 하나님의 은혜를 선물로 주셨습니다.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섬김만 받으려 했던 바울이 유대인들뿐 아니라 이방인들에게 예수 복음이라는 하나님의 선물, 하나님의 비밀을 전하는 섬김의 일꾼 바울이 됩니다. 바울은 자신이 핍박했던 그 예수는 하나님의 구원을 위한 선물, 곧 복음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리고 복음이신 예수는 영원 전부터 감추어져 있던 하나님의 비밀이라고 말합니다. 어느 누구도 그 비밀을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통해 하나님의 비밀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자신들은 죄인이었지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구원을 얻었다고 말하는 그리스도인들을 잡으러 다녔던 바울이 이제는 감추어진 것이 아니라 드러난 하나님의 비밀, 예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7절로 9절입니다. 나는 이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되었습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이 작용하는 대로 나에게 주신 그분의 은혜의 선물을 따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성도 가운데서 지극히 작은 자보다 더 작은 나에게 이 은혜를 주셔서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안에 영원 전부터 감춰져 있는 비밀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모두에게 밝히게 하셨습니다. 바울의 회심을 돌아보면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바울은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이루어 놓으신 하나님의 비밀을 성령의 능력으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실 때까지 하나님은 자신의 계획을 비밀로 간직하셨습니다. 예수가 태어나기 전까지 꼭꼭 숨겨놓았던 하나님의 비밀이 예수로 인해 더 이상 감춰진 비밀이 아니었습니다. 선물 상자를 오픈하고 선물을 꺼내듯 보일 듯 말 듯 베일에 가려져 있던 신부를 신랑이 온전히 만나듯 사람들은 예수를 통해 온 인류를 죽음이라는 저주로부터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영원전 계획된 그 비밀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밀에 가려졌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차등과 구별을 우선순위에 두는 세상과는 달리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빈부의 격차와도 상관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은 어느 특정 민족이나 단체나 개인이 아니라 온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소식, 복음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숨겨진 비밀에서 밖으로 드러낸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었습니다. 바울 당시 복음이라는 단어는 황제의 생일이나 황제의 즉위, 곧 황제의 소식들에 한해서 사용된 단어였습니다. 백성들에게 들려지는 좋은 소식은 황제 이야기에만 국한되었습니다. 성경은 사람들에게 익숙했지만 부담스러웠던 복음이라는 단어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상에 완전히 드러낸 하나님의 비밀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세상의 황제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는 요소가 넘치지만 하늘나라의 황제이신 하나님은 변함이 없이 영원한 황제이십니다. 더구나 세상 황제가 베푸는 유익은 세상 힘의 흐름에 따라 갈팡질팡하지만 하늘 황제가 베푸는 유익은 시간이 흘러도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드러낸 예수는 온 인류의 복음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비밀을 예수로 깨닫게 하기 전까지 유대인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온 세상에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나 예수가 육신을 입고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뒤에 하나님의 비밀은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모든 인류의 하나님이 되어주셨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비밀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대로 예수는 하나님의 비밀을 드러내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바울은 에베소서 3장 6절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쉬운 성경입니다. 그 복음의 비밀이란 이방인들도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위해 예비해 두신 것들을 함께 상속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도 유대인과 함께 한 몸을 이루는 지체가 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함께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주신 기쁜 소식이 아니겠습니까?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를 만났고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벗겨지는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완성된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복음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하니까 율법은 무엇인가 복음보다는 부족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율법 역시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하나님의 법입니다. 율법 어디 하나 흠이 있거나 부족한 것이 절대 아닙니다. 율법이 부족하거나 흠이 있거나 약해서가 아니라 저희가 죄인이었기 때문에 율법을 다 지키며 살 수 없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율법이 완성되었다는 이야기는 율법 안에 존재했던 원래 의미, 거룩한 백성으로 유지하는 기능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되찾은 것입니다. 죄인이었기 때문에 피 없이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었던 저희들을 위해 하나님은 율법으로나마 하나님 앞에 나와 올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그렇게 율법을 주셨던 하나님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더 이상 죄인이 아닌 의인으로 피 없이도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삶을 살 수 있게 하신 것, 바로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하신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보여주신 하나님의 비밀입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악하고 약한 바울에게 구원이라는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은 바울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바울은 지난 자신의 삶에서 의지했던 의로운 종교적 행동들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비밀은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기 위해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됩니다. 과거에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유대인들, 특히 종교적 열심이 강했던 사람들은 바울의 회심을 이해할 수 없었고 율법의 대행자가 아닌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는 것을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철학적인 사상들과 다양한 신들을 섬기고 있었던 이방인들조차도 바울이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은 듣기에 너무 허무맹랑했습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의 방해도 이방인들의 핍박에도 불구하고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비밀, 이 복음을 섬기는 일꾼으로서 어디든 하나님이 보내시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바울은 예전처럼 종교의 일꾼이 아닌 복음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은혜라는 비밀이 담고 있는 예수 복음을 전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비밀, 복음을 깨달은 자신을 가리켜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의 일꾼이나 복음의 섬김이 대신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라고 자신을 소개합니다. 바울은 왜 굳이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라고 자신에 대해서 말했을까요? 일꾼이라는 말만으로도 충분히 섬김을 포함할 텐데 바울은 일꾼 앞에 섬김을 추가함으로 복음을 위한 바울의 사명, 곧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에서 표현하는 섬김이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섬김의 대상에 따라 조금씩 의미의 변화는 있지만 모든 것이 의미하는 것은 행동으로 실천하는 행위, 그것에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섬김 안에는 나눔과 희생을 동반합니다. 나눔이 없고 희생만 있다면 그것은 진정한 섬김이 아닙니다. 반대로 나눔은 풍성한데 희생이 없다면 그것 역시 올바른 섬김의 모습이 아닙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섬김이라는 표현은 교회 안에서 실천적인 측면에서 가장 많이 강조하는 단어이기도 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을 섬기는 자였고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을 복음을 섬기는 일꾼으로 강조했듯이 동전의 양면과 같이 두 가지 섬김의 모습을 설명합니다. 바울은 복음을 섬기는 일꾼으로서 어디를 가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나누었습니다. 8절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그리스도의 헤아릴 수 없는 부요함을 이방 사람들에게 전하게 하시고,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바울은 섬김의 한 부분인 예수를 나누고 전하는 그 일을 했다고 말합니다. 메시지 성경은 이를 쉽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8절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방식에 대해 배경 지식이 전혀 없는 사람들에게 메시지를 전하는 일에서 가장 자격을 갖추지 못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나를 준비시키셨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은 그것이 나의 타고난 능력과는 아무 상관이 없는 일임을 알 것입니다. 바울은 만나는 사람들에게 자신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었습니다. 전했습니다. 이것은 바울이 할 수 있는 섬김의 한 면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을 희생하면서까지 복음을 섬기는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비밀을 드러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도록 돕는 섬김의 다른 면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섬김은 복음을 전하는 것뿐 아니라 복음 안에 담긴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도록 돕고 있습니다. 9절 후반부에 영원 전부터 감춰져 있는 비밀의 계획이 무엇인지 밝히게 하셨습니다. 라는 이 표현을 통해 바울의 그런 섬김의 일꾼으로서 역할이 무엇인지 또 다른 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메시지 성경은 이를 쉽게 풀어 쓰고 있습니다. 9절입니다. 나의 임무는 이 모든 것을 처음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줄곧 은밀히 해오신 일을 알리고 밝히는 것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밝힌다는 의미는 단순히 포장지를 뜯고 내용물을 드러내는 차원이 아니라 영원전에 계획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실 하나님의 비밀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증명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란 예수 복음을 전하는 것과 하나님의 비밀을 올바르게 이해시키는 것입니다. 바울은 쉬지 않고 섬기는 일꾼으로 이 섬기는 사역을 살았습니다. 바울이 보낸 그 많은 서신서에서도 그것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는 예수의 복음을 듣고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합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도 예수의 죽음과 부활 사건을 시기만 되면 들어서 너무 익숙하게 알고 있습니다. 예수 복음을 듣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예수 복음을 위해 하나님이 영원전에 계획한 비밀을 깨달아야 인생의 변화가 있습니다. 예수의 죽음과 부활은 영원전에 삼위 하나님이 계획하신 온 인류를 저주의 죽음으로부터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비밀을 올바르게 깨닫는다면 예수 복음만큼 인생에 유익한 복음은, 좋은 소식은 없습니다. 예수의 죽음과 부활 이야기를 듣고 예수와 관련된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된다면 세상을 바라보는 저희들의 시선도 바뀔 것입니다. 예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은 그리스도인은 세상이 하지 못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변화와 회복 그리고 치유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이 반드시 도울 것입니다. 돈이 많아지는 것, 건강해지는 것, 명예를 얻는 것, 사업이 잘 되는 것, 그것이 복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저희에게 어디서든 쉽게 구할 수 있는 값싼 복음을 주신 게 아니라 자신의 아들의 생명과 맞바꾼 값비싼 복음을 선물로 저에게 주셨습니다. 바울처럼 저희들도 복음을 섬기는 일꾼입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와는 거리가 먼 저희들에게 먼저 다가와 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울의 고백처럼 작고도 작은 저희들도 예수 복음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비밀을 깨달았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주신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복음을 섬기는 일꾼이 되기 원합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언제든 예수 복음만을 자랑하고 나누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통해 깨닫게 된 하나님의 비밀을 잊지 않고 희생과 섬김을 통해서라도 이 세상에서 온전히 드러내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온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영원전 하나님의 비밀을 온 세상에 드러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아낌없는 사랑과 성령의 친밀한 사귐이 복음을 전하는 섬김의 일꾼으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예수 복음을 전하고 예수로 말미암아 깨달은 하나님의 비밀을 가지고 복음을 섬기는 일꾼으로 살기를 결단한 예배자들 위해 가정과 사업체와 옥빌 한인교회 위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